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급성심근경색에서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급성심근경색 제가 뭐라고 했죠? 관상동맥이 막히는 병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심장이 이렇게 있고 심장이 이렇게 있고 잘 뛰게 하기 위해서 혈액을 공급받아야 되고요. 그 혈액이 이제 이 가느다란 관상동맥으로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이 관상동맥이 피딱지로 이렇게 막히게 되면 이쪽 피가 못 가니까 이런 심장이 다 죽겠죠? 그래서 뭐가 상승하죠? 예, 심근 효소 수치가 상승합니다. 이게 이제 급성심근경색의 진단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렇게 이런 상황이에요. 그럼 뭘 해줘야 될까요? 뭘 해줘야 될까요? 예, 첫 번째는 시술을 해줘야 됩니다. 이걸 일단 먼저 알아야 돼요. PCI나 뭐 CABG나 아니면은 thrombolysis나. 자, PCI는 뭐냐면 이 세 가지가 있는데 PCI라는 거는 이쪽으로 우리가 손목 혈관이라든지 손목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사타구니 쪽으로 카테터를 이렇게 넣어가지고요. 철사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들어가지고 이쪽으로 꺼진 풍선을 넣어서 풍선으로 이렇게 먼저 부풀리고 여기다가 스텐트를 이렇게 삽입해 놓는 요게 이제 PCI입니다. 예, 간단하죠. 상대적으로 간단합니다. CABG는 뭔가요? CABG는 이건 수술입니다. 그러니까 이 혈관을 쭉 띄어내고 다리나 뭐 이런 데 이제 혈관을 갖다가 잘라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붙여놓는 거죠. 그래도 여기 막힌 부분이 재개통이 되겠죠? 그 다음에 thrombolysis는 약으로 하는 겁니다. 예, TPA라든지 뭐 다른 어떤 urokinase인가 뭐 그런 거를 이제 쓰면서 여기 있는 약으로 녹이는 건데 이거는 제한점이 있어요. 항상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딱 그 맞는 어떤 상황이 되어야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맞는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이 PCI가 가능하면 PCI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부분 이걸 해요. PCI를 합니다. 거의 뭐 90% 이상이라고 봐도 무방해요. 그렇게 왜냐하면 이게 막혀서 생기는 병이니까 일단 뚫어줘야 되겠죠. 예, 근데 그거 말고요. 이건 너무 당연한 거니까 그거 말고 다른 치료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두 번째 해야 될 거는 먼저 이 시술 전에 아스피린 그리고 clopidogrel을 드립니다. Clopidogrel. 이게 왜냐하면 이게 혈전의 예방입니다. 혈전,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아스피린, clopidogrel 이게 다 뭐냐면은요, antiplatelet agent입니다. 영어로 antiplatelet agent인데 platelet이 뭐죠? 이게 이제 우리나라 혈소판입니다. 예, 그러니까 피 안에 우리 여러 가지 세포 성분들이 있는데 그 중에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 대표적이죠. 그 혈소판입니다. 혈소판은 응고에 관여를 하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응고되는 그런 메커니즘이 어떤 혈소판이 활성화돼서 다다다닥 달라붙음으로써 이렇게 탁 막혔을 그런 이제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antiplatelet agent를 빨리 씁니다. 그러니까 원래 안 먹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걸 로딩을 해요. 그러니까 뭐 적어도 아스피린 같은 경우는 162mg에서 325mg. 이것도 이제 빨리 흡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chewable한 거, 씹을 수 있는 걸로. 우리가 뭐 삼키면은 위장관을 통해서 이제 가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씹으면 우리 그 뺨 쪽, 뺨 안쪽에 있는 그 점막을 통해서 빨리 흡수가 되거든요. 그래서 씹어 먹을 수 있는 형태로 드리도록 그렇게 하고 있고요. 클로피도그렐 같은 경우에는 300에서 600mg 정도. 그러니까 세 알에서 네 알에서, 네 알이 75짜리니까 4알에서 8알 정도를 한꺼번에 이렇게 드시게 합니다. 300mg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다음날 아침에 할 때 주로 하고, 600mg는 바로 할 때 그렇게 이제 주로 하는데 병원마다 약간 다릅니다. 그 원칙은. 그래서 일단 혈소판을 쭉 억제를 시켜놓는 그런 일단 치료를 하고요. 혈소판을 억제. 왜냐면은 이 시술을 해도 이게 스텐트를 넣잖아요. 근데 스텐트라는 게 또 이물질이거든요. 이렇게 스텐트를 혈관 안에, 혈관이 이렇게 있으면 안에 이렇게 스텐트를 넣어주면 이 혈소판을 억제하지 않으면 이 스텐에 다 또 달라붙어서 다 막힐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시술 전부터 이걸 갖다가 먼저 쭉 많이 깔아 놓습니다. 혈소판을 쭉 억제를 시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뭐냐면요, 산소입니다. 산소. 예. 그러니까 일단은 이게 피가 잘 못 가니까 산소하고 영양분이 잘 공급이 안 되죠. 그러니까 산소를 조금 많이 주면은 그래도 뭐 다른 데로라도 이렇게 산소가 들어가면 좋으니까, 예전에는 산소 포화도 90% 이하면은 뭐 이상이면은 뭐 큰 의미 없다 이런 연구 논문도 있고 했는데, 지금은 90% 이하면은 무조건 그냥 투여를 하고요. 예, 90% 이상이라고 하더라도 뭐 한 6시간 정도 그 정도는 투여를 하는 게 좋겠다. 1C로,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의사가 얘기하는 것 중에 해야 될 것, 이게 이제 클래스 1이라고 하고요. 하지 말아야 될 것은 이제 클래스 3라고 하는데요. 1A, 1B, 1C 이렇게 있어요. 이게 뭐 설명드리긴 좀 그런데 어쨌든 A가 제일 좋은 거고 C는 조금 약한 겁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산소를 그냥 투여하는 게 좋겠다라는 그런 어떤 방향이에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뭐냐면 나이트로글라이세린입니다. 나이트로글라이세린. 이건 제가 나이트로글라이세린 편만 한 영상을 3개 정도 찍었어요. 그러니까 궁금하시면 그거 보고요. 보시면 되는데, 뭐냐면 이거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관상동맥을 조금 늘려줍니다. 늘려주는 효과가 있어서 그럼 피가 뭐 다 막혔다면 어쩔 수 없겠지만 다 막히지 않았다면 조금 좋아지겠죠? 다른 데도 약간 늘어나니까 그런 효과가 있고, 또 정맥을 조금 늘려요. 정맥을. 그러니까 심장으로 들어오는 피를 약간 줄여줍니다. 그러니까 전부하가 주는 거예요. 심장 해야 될 일을 조금 줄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일할 게 적으니까 뭐 그나마 막혔어도 어찌어찌 근근히 버틸 수가 있겠죠. 그런 의미로 나이트로글라이세린을 주는데요. 이거는 뭐 계속 준다기보다는 통증이 계속될 때, 통증이 지속되거나 할 때 이제 드립니다. 그러니까 뭐 5분 간격으로 3알까지, 5분 간격으로 3알까지 투여를 해볼 수가 있어요. 예. 이걸 이제 먹는 걸로 할 수도 있고요. 주사로 줄 수도 있는데, 주사로 들어가는 경우에는 이 통증이 너무 심하거나, 통증이 너무 심해. 아니면은 혈압이 너무 높아. 왜냐면 이 나이트로글라이세린이 혈압도 좀 떨어뜨려 주거든요. 아니면은 이 폐 쪽에 울혈이 있거나 이럴 때. 그럴 때는 이제 뭐 좀 주사로 주는 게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근데 이제 이걸 줄 수 없는 경우가 또 있거든요. 나이트로글라이세린은 언제 주면 안 되냐면, 혈압이 너무 낮을 때. 왜냐면 얘는 혈압 약간 떨어뜨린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혈압이 더 떨어지면은 장기 쪽으로 피가 잘 못 가겠죠. 그러니까 오히려 더 안 좋은 겁니다. 그래서 혈압이 베이스라인보다 30 이상 떨어진 경우, 또는 심박수가 50회 이하. 그러니까 뭔가 이 혈류 역학적으로 좀 불안정할 때는 주지 않는 게 좋습니다. 또는 이제 우심실 경색이라고, 이것도 제가 시간이 되면은 말씀을 드릴 텐데, 이 우심실 경색이 됐을 때도 나이트로글라이세린을 드리면 안 됩니다. 예. 그런 경우 말고는 나이트로글라이세린을 드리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는 뭐냐면은요, 모르핀입니다. 몰핀. 예. 모르핀이 뭔가요? 예, 진통제죠, 진통제. 혹은 뭐 마약성 진통제. 이게 뭐 이제 보통 사람이 그냥 하면 중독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암 환자한테 요새 많이 쓰는 건데 굉장히 강한 진통제입니다. 그러니까 이 심근경색이라는 게 뭐예요? 심근경색이라는 게 엄청난 통증을 유발하잖아요. 그럼 이 통증 자체가 안 좋을 수 있어요. 통증 자체가 우리 몸의 교감신경계를 이렇게 항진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몰핀이 줘서 일단 통증을 가라앉혀야지 교감신경을 좀 진정을 시키고요. 제가 교감신경이 얼마나 안 좋은지에 대해서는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이 몰핀 자체가 약간 정맥을 넓혀주는 효과, 그걸 우리가 이제 영어로 venodilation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venodilator 효과가 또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전부하가 감소돼서 아까 말씀드린 nitrate랑 약간 비슷한 작용이죠. 예, 심장이 해야 될 일을 조금 줄여줄 수가 있는 겁니다. 다섯 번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공간이 부족해서 조금 좀 그런데 어쨌든 이 공간 안에서 어떻게든 해결을 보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이제 베타 차단제입니다. 베타 차단제. 베타 차단제는 일단은 그 우리 몸에 어떤 receptor 중에, 그러니까 수용체 중에 베타 수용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게 이제 사실 교감신경계가 작용하는 그런 수용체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게 되게 이제 이거는 제가 사실 이 베타 차단제만 해서 뭐 한 영상을 되게 많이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 찍으려고. 그래서 그때 한번 요거에 대해서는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그냥 이 베타 차단제가 급성 심근경색에서 반드시 24시간 이내에 사용을 해야 됩니다. 이게 이제 사실 병원 평가할 때도 들어가. 이거 썼느냐 안 썼느냐 해서 급성 심근경색 관리를 이 병원이 잘하고 있느냐 못하고 있느냐 이런 거에도 들어가는 굉장히 그러니까 이거 꼭 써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못 쓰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예를 들면 뭐 심부전이 있다든지 심박출량이 낮다든지 아니면 심장성 쇼크의 위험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심전도상에서 그 first degree AV block, 그러니까 그 방실 차단의 위험이 조금이라도 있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쓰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금기가 없으면 근데 반드시 써야 되는 거죠. 사실 이런 게 어려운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그냥 뭐 의사 뭐 그냥 딱 진단명이 있으면은 지금 보세요. 진단명 있으면 딱딱딱딱 해야 될 게 인공지능으로 탁탁탁탁탁 이렇게 나오나요? 물론 항목은 나오는데 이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뭐 어떨 때는 뭐 하고 뭐 어떨 때는 안 되고 뭐 이런 게 엄청 많죠. 물론 뭐 그런 것까지 다 포함해서 인공지능을 만들 수도 있겠지만 또 그런 식으로 딱딱딱딱 나뉘지 않는 것도 되게 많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그런 인공지능이 힘들지 않나 아직까지 그렇게 일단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급성 심근경색에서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해서 일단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 거의 다 이제 해야 될 건데 하지 말아야 될 거는 아까 두 가지 말씀드렸어요. 이 나이트로글라이세린을 언제 주지 말아야 되느냐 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드렸죠. 또 베타 차단제를 언제 쓰지 말아야 되느냐라는 점에 대해서도 적진 않았는데 어쨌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급성 심근경색에서 해야 할 것, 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약간 좀 전문적인 그런 얘기가 되었네요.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